안녕하십니까. 같은 장소에서 세 사람이 말하면 좀 지루할 것 같아서 저는 좀 낮은 자리에서 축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김유혁 교수님하고는 제가 이 단국대학에서 오랫동안 함께 생활을 해왔습니다만 정년 퇴임한 이후에 그 김유혁 교수님의 글을 제가 보게 된 것은 그 제왕학의 원인과 이메일을 통해서 저한테 전달해 왔습니다. 그 내용을 읽으면서 이건 이렇게만 볼 것이 아닌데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사람들, 이 사회의 기업을 이끌어가는 사람들, 학교를 운영하는 사람들, 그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 치안을 담당하고 있는 경찰들, 이 모든 사람이 봐야 할 텐데, 그래서 제가 김유혁 교수 제안을 했습니다. 이걸 나한테 맡기십시오. 그럼 내가 이것을 인쇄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학교 출판부에다 얘기를 하니까 출판위원들이 거기다 토를 달아요. 그래서 내가 집어치라고 말이죠. 여기다 토를 달면 이게 뭐가 되는 거냐고. 그냥 그대로 해라 해서 제가 출판사에다 따로 새로운 출판사를 만들어가지고 제가 이 처음 작품으로 이 제왕학을 발간할 것을 적어했고, 그 다음에 그 전권을 2,000권을 제가 보니까 다 샀습니다. 근데 이 사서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우선 이 나라의 대통령을 비롯해서 국무총리, 감사원장, 대법원 판사들, 검사, 그리고 국회의원들, 대학 총장 이런 분들한테 제가 무료로 이 책을 좀 보십시오. 이 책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그 경륜이 과연 이 사회를 이끌어갈 수 있을 경지에 달했는가 한번 이것을 거울 삼아 보십시오 해서 내가 이걸 만들었어요. 네. 그랬더니 김유혁 교수가 말이죠. 내가 이거 1,000만 원 주고 책을 발간했는데 돈 1,000만 원을 주고 저한테 가서 뭐냐면 거금을 썼습니다 말씀이죠. 그래서 내가 이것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1,000만 원을 내가 장학재단의 김유혁 교수 이름으로다가 기부를 하고, 이 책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제가 한국말로만 해서는 안 되겠어요. 중국말로 번역을 해야 돼갖고 일본말로 번역을 해서 소위 한문의 나라의 중국 사람들한테도 읽혀야 되겠다. 또 한문을 많이 활용하는 일본 사람들한테도 이걸 읽혀야 되겠다. 왜냐하면 여기에 나오는 모든 자료라는 것은 일본의 조상들이나 중국의 조상이나 우리 조상들은 다 같이 봤던 거예요. 우리 사회는 유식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이 책에 뭐냐면은 한문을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가 삼국 가운데 한자국의 삼국 가운데 잘못 태어난 거예요. 제가 2년 전에 김유혁 교수님하고 또 여기 김봉구 교수님하고 여기 정년퇴직한 분하고 북경대학에 가서 철학과 교수들하고 만나고 대학 총장을 만났더니 그분들이 하는 말씀이 이 경서에 대한 이 김유혁 교수의 한문의 실력은 혀를 찰 정도랍니다. 제가 중국 사람 쳐놓고서 한국 사람의 한학 실력에 대해서 그렇게 극찬하는 얘기 제가 처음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문을 공부했다는 사람들이 김유혁 교수가 뭘 한문을 아느냐. 저도 동양학을 공부한 사람은 한학 알지만 제가 저분의 책을 보면서는 정말 사료가 깊은 학자라고 하는데 덜 유식한 사람은 저분에 대해서 비판하지만은 진짜 유식한 사람은 저분에 대한 인격과 학식과 그 안목에 대해서 높이 평가합니다.